좀 재미가 없네요, 오늘 생각보다 라인이. 아니야. 아니야! 나 별로 이런 장르 안 하거든 원래. 이렇게 해보는 것도 또 아, 에, 에, 예. 밥 줘, 밥 줘. 아니야. 밥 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. 오케이. 프리스타일로 간다. Let's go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밥 줘, 밥 줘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밥 줘, 밥 줘. 에이. 됐어. 다시 해볼게. 이런 느낌으로. 에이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그리고 이제 몇 개 보컬만 좀 그럴싸하게 쌓으면 <laughs> 근데 이런 모습까지 보여줘야 되나 싶긴 한데 우리들 비밀로 하자고. 이거 약간 아티스트에 별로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들인데 좀 이런 모습은 사실 좀 창피하거든. Let's go. 느낌으로. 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우리 혹시나 실용음악과 학생들 보고 있으면 이런 건 배우지 마요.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, 내 생각. 아, 자괴감. 어쩌다 이렇게 멀리 온 거지 우리? 밥 줘. 나 이거 안 한다 했잖아. 왜 시켰어? <laughs> 안 할래 이제. 에이, 나 이거 안 한다니까 왜 시켜갖고. 이거 앨범 싫으라고? 죽어도 안 싫어. 나 싫어. 이거 창피해. 이거 내 나중에 난 내 아이들에게 이거 아빠가 이런 음악 했다고 자신 있게 좀 보여주기 민망할 것 같아. 하지만 조금 더 만지는 김에 만져볼게요. 다른 거 만들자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밥 줘, 밥 줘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밥 줘, 밥 줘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에이, 내 이름은 아일이다. 에이, 밥 줘, 밥 줘. 내 이름은 아일이다. 에이, 내 이름은 아일이다. 에이, 밥 줘. 안 돼. 나 이 늪에서 나올 수 없을 것 같아 오늘은. 이러면 안 될 것 같아. 내 이름은 아일이다.
내 이름은 아일이다.
이거 발매 가능하다고? 아니야. 이거 발매하면 내가 봤을 때는 큰 가요계 파장이 일어나. 이제 그리고 이제 훅이면 랩 나야 될 거 아니야 또 이제. 아침 점심 저녁 에이 먹어 에이 아침 점심 저녁 에이 먹어. 아, 약간 singing 랩. 여긴 singing 랩 할까 그냥? 아침 점심 저녁 다 먹어 yeah. 점심 간식 다 내꺼 너의 니건 너고 내 건 여기 있고 yeah. 세로 세로 오 오 40 yeah. 고단백 고단백 담백 고단백 고단백 담백 go yeah. 금연송.
이건 너고 내 건 여기 있고 yeah.
고단백 너 담백 고단백 go wow.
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
잠깐 이 선글라스 살짝 필요한데? 선글라스가 또 없어갖고 요즘 또 근데 약간 힙합하는 또 이제 아티스트들이 이런 안경을 많이 써. 여기다 이제 목걸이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잠깐 목걸이 좀 가져. 준비됐어? Yo. 에이, 에이, 에이.
내 이름은 아일이다.
에이.
내 이름은 아일이다.
Oh yeah.
내 이름은 아일이다.
오.
내 이름은 아일이다. 내 이름은 아일이다.
에이.
아침 점심 저녁 다 먹어 yeah. 점심 간식 다 내꺼 너의 이건 너고 내 건 여기 있고 yeah. 고담백 너 담백 고담백 go wow.
죄송합니다. 네, 빨리 정리를 하고. 너무 갑자기 신나갖고 죄송합니다. 네, 이제 슬슬 라이브 방송 마무리하고 다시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저로 돌아갈게요. 이제.
푸른 바다를 홀로 걷고 있었다. 이제 널 놓지 않아. 난 떠나지 않아.